브랜딩이란 사람들을 불러 모을 수 있게끔 디자인하는 것.
그 지역에 있는 고유한 감성을 좀 더 극대화시키는
그 전통이란 부분을 살리면서도 그러면서도 이제 새로워져서 사람들이 이제 찾아올 수 있는.
이제 들어가면서 상인분들께서 공주님, 왕자님 하면서 반갑게 맞이해 주셔가지고 그 따뜻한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오고 싶게끔 만들 만한 포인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.
이제 바로 앞에 부산역이 있는데도 위치적인 이점을 잘 활용하지 못한 것 같기도 하고,
가서 볼거리가 있으면 가는데 아니면은 볼거리가 없으면 굳이 찾아서 안 갈 것 같아요.
어, 그냥 처음 들어가는 입구나 이런 데 정승 같은 느낌? 캐릭터나 그런 것들이 있긴 했는데 젊은 층들을 사로잡기에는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
딱 봤을 때 바로 떠올릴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일단 기존에 초량 전통시장에 있는 음식들도 다 맛있고 조금 더 예쁘게 가꿔진다면 사진 찍는 재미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일단은 하나의 사인이 생기면서 상인분들과 관광객분들이 서로 소통하기 좋은 장이 마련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이번에 브랜딩을 진행하게 돼서 여러 약간 젊은 세대들이나 뭐 엠지 세대들 이런 학생들 많이 왔을 때 많이 반겨주시고 최대한 좋은 말 많이 해주시고 다 같이 약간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초량시장이 되었으면 합니다.